자, 여러분 미리 말씀드리지만 오피셜 패치 내역은 아닙니다. 오늘 말씀드릴 부분은 넥슨의 특허로만 존재하는 내용으로 실제 메이플 스토리와는 관계가 없는지는 잘 모르겠고 이에 대한 커뮤니티 반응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시작해볼게요. 먼저 오늘 새벽 넥슨의 역겨운 특허들에 대한 내용이 메이플 커뮤니티에 등장합니다. 그 종류로는 접속 유도 특허, 서비스 재이용 유도 특허, 유저 이탈 방지 특허, 확률형 아이템 제어 특허 등등이 있는데요. 정말 대부분의 특허들이 과금 유도와 수익에 관련된 내용이 많아 아주 역겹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유저 이탈 방지 특허는 실제로 사용되고 있는 게 아니냐는 의문이 들 정도로 소름 끼치는 내용이었습니다. 이게 뭐냐면 간단하게 설명해서 찍먹 유저일수록 아이템이 뜨거나 강화 확률이 올라간다는 건데 진짜 뭔가 그럴듯하죠. 플레이 시간, 접속 횟수 등을 고려해서 표본을 만들어 아이템을 선택한다는 게 헤비 유저들은 그냥 개미 되는 거고 뉴비들은 쓰는 돈에 비해 되게 뭐든지 잘 나오게 되는 거죠. 실제로 저 같은 경우에도 한 번에 큐브 수천만 원씩 하고 매일 꼬박꼬박 현질 사냥 돌리는 길드원분 대리 큐브 할 때보다 템 구매만 하고 큐브 정말 가끔씩 돌리는 제 거 할 때 훨씬 잘 뜨거든요. 소과금 분들 대리 큐브 하면 더 잘 뜨고요. 근데 이게 저만 느낀 게 아니었던 겁니다. 초심자의 행운이라고 하죠. 딱 이걸 그대로 가져다 놓은 특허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런데 다시 얘기하지만 오피셜은 아닙니다. 정확한 정보를 말씀드려야 하기 때문에 커뮤니티에서 이런 논란이 있다는 거지 우리는 지금 이게 적용되고 있는지 실제로는 알 수 없는 부분이에요. 그러나 유저들의 체감상 이 특허가 실제로 사용되고 있다면 어느 정도 맞아떨어지는 부분도 있기에 메이플 커뮤니티에서는 이건 마치 도박과 같다. 처음에 돈 따게 해주고 판돈 올려서 돈 다 빨아먹는 거 아니냐. 역시 변동확률, 상식적으로는 존나 말도 안 되는 소리긴 한데 왜 이렇게 불안하냐 등의 부정적인 의견들이 많이 나오고 있네요. 네, 그럼 오늘의 레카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정말 이런 특허들을 넥슨이 실제로 사용하고 있었을까요? 아니면 특허로만 존재해왔던 걸까요?